창세기 십오 장. 전쟁을 대승으로 이끈 아브람이지만 마음속에 두려움이 가득하게 됩니다. 이유는 그돌라오멜과 니므롯 같은 엄청난 세력을 가지고 싸웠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가만히 있을 리 없다라는 생각이 계속 머릿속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십니다. 아브라함아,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줄게. 걱정하지 마. 내가 지켜줄게. 그리고 내가 너를 복줄 거야. 그때 아브라함이 이야기합니다. 상급이 도대체 뭡니까? 현실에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무자입니다. 저에겐 자식이 없습니다. 저에게 주신 모든 축복은 저의 종 엘리에셀이 가져가게 됐습니다. 여기서 엘리에셀이 누구냐면 니므롯의 밑에 있던 사람인데요. 니므롯이 아브람에게 준 사람이죠. 그리고 니므롯이 아브라함을 죽이려 할 때 아브람에게 니므롯의 계획을 알려서 아브람을 살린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엘리에셀은 함 계열의 핏줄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즉 어, 노아에서 셈이 축복을 받고 함은 저주를 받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의미가 담긴 반문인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은 언제 이루어지는 겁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데리고 밖으로 나갑니다. 밤하늘의 별을 보며 말씀하십니다. 저 수많은 별들이 다 너의 자손이 될 거야. 너의 핏줄이 될 거야. 내가 너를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왔어. 그래서 아브라함이 또 얘기합니다. 이 땅을 내가 통치한다는 거, 내 자손들이 갖는다는 거, 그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현실로 아무것도 믿을 만한 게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아브람과 언약을 맺으시기로 작정하십니다. 그래서 아브람에게 언약에 필요한 준비를 시키십니다. 이제 우리가 어, 계약할 때도 그 계약에 필요한 준비들이 있죠.
삼 년 된 암소와 암염소, 수양, 그리고 산비둘기와 집비둘기의 새끼를 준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새는 내비두고 나머지 것들은 반으로 뚝 머리서부터 잘라가지고 대칭으로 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계약서를 보고 사인을 하는 의미로 그 두 계약자가 그 사이를 지나가면 계약이 성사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렇게 준비를 하고 솔개가 오면 솔개를 쫓으면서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이 바로 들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까지 좀 기다렸다라는 의미인 것 같아요. 시간이 좀 걸렸다라는. 그렇게 아브라함은 잠이 들게 됩니다. 두려운 마음이 가득한 채로 잠이 들게 됩니다. 아니, 두려워, 잠이 들고 나서 두려운 마음이 가득 찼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언약의 내용을 이야기하십니다. 너의 자손은 이방 나라의 종이 될 것이다. 그 기간은 사백 년이 될 것이고 그 이방국들은 사백 년 동안 너의 자손을 괴롭힐 거야. 이방국들이 아니라 이방국은. 그리고 내가 그 이방 나라를 징치할 거야. 징계할 거라는 소리입니다. 그로 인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징계함으로 인해서 너의 자손이 모두 부자가 될 거야. 돈 많이 벌게 될 거야. 그리고 너는 장수를 할 거고 편안하게 죽을 거야. 그리고 너의 자손은 사 대 만에, 사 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게 될 거야. 이 기간이 있는 것은 아모리 족속에 심판할 때가 아직 되지 않아서야. 그리고 나서 쪼갠 고기 사이로 두 계약자가 지나가야 되는데 아브라함은 어떤 사-, 상태입니까? 잠이 들어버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잠들게 만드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횃불의 형상으로 혼자서 그 사이를 지나가십니다. 이것은 이 언약에 아브라함은 아무런 책임이 없다. 내가 다 책임지겠다. 이 일이 잘못되더라도 아브라함에게는 잘못이 없다. 다 나의 잘못이다. 아브라함이 내 말 안 듣고 돌아다니다가 죽어서 이 일이 성사되지 않아도 내 잘못이다. 아브라함이 지 자식을 죽여도 내 잘못이다.
라고 혼자 모든 것을 책임지시려는 하나님의 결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한테 결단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작은 표현인 것 같은데요. 예수 그리스도가 생각이 납니다. 예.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합니다. 애굽 강에서 유브라데 강까지 다 너의 자손의 땅이 될 거야. 겐 족속, 그니스 족속, 간몬 족속, 헷 족속, 브리스 족속, 르바 족속, 가나안 족속, 기르가스 족속, 여부스 족속, 아모리 족속. 그래서 그 아모리 족속이 위에 나온 아모리 족속과 같은 족속인지는 조금 의심이 갑니다. 왜냐하면 어, 여기 나온 족속들은 아브라함의 후손들이니까요. 그 아마도 그 아모리 족속에 해당하는 지역에 사는 세력이 모두 죽고 혹은 징계를 받거나 된 후에 어, 아브라함의 핏줄로 다시 그 땅이 채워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이건 그냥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렇게 창세기 십오 장을 봐봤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